정치권이 연일 시끄럽습니다. 이른바 윤석열 X파일 때문인데요. 이준석 대표는 이십일 일 최고위원회의에서 이와 관련해 도덕적으로 지탄받을 일이라면 즉각 내용을 공개하고 평가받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도덕적으로 지탄받을 내용이라면은 즉각 내용을 공개하고 평가받으십시오.
이에 대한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두아 변호사님 먼저 의견 들어볼까요?
오월 이십육일쯤인가요? 송영길 대표가 개국본 행사에 가서 아, X파일, 윤석열에 대한 X파일을 차곡차곡 쌓아두고 있다 이렇게 발언을 했죠. 그리고 유월 십칠일인가 아, 그 이런 윤석열 전 총장에 대한 검증, X파일 이런 거는 그 당내 이제 야권에서 경선 과정에서 다 불거질 거다. 그래서 뭐 하태경, 홍준표 이런 사람이 만만치 않으니까 그분들이 여러 가지 얘기를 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야권 인사 중에 누군가가 이걸 먼저 문제 제기를 할 것 같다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이제 야권 인사가 문제 제기를 했죠. 근데 이분이 얘기하시길 저희가 뭐 아군이 수류탄을 던졌다 이랬더니 본인이 방송에 나오셔서 아군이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자기는 당직자도 아니고 당, 당적도 안 갖고 있으니까 아군이 아니시래요. 그래서 이제 피하 구분은 됐는데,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내용이 안 나와 있는데,
제가 사실 이제 뭐 열린민주당 대변인이기도 하고 해서 윤석열 총-, 전 총장님 편을 들 생각은 전혀 없는데, 아, 저는 여기에 대해서만큼은 이 국민의힘이 이 정치 공작을 중단해야 된다는 말씀을 좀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장성철 씨가 폭로한 것까지 포함하면 뭐 송영길 대표 측에서 만들고 있다는 뭔 아무것도 없거든요. 결국 뭐 가지고 있는 자료도 제가 보기에는 없고, 그 송영길 대표 측이 확인을 해보니 신문 스크랩이나 지금 하고 있었던 수준이라는 거예요.
네?
대표님이 만드신 겁니까?
아니, X파일 없어요. <laughs>
<laughs> 뭐 이렇게 차곡차곡 쌓인다고 하셨잖아요.
아, 아, 이게 검증 자료를 쌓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린 거고요.
검증 자료.
장성철 소장이 말씀하시는 파일을 민주당이 갖고 있다는 그 어느 쪽의 증거도 없고 전반적으로 모든 것이 폭로된 것은, 그리고 전 여기서 결정적으로는 똑같은 얘기를 듣고 이, 이준석 대표께서는 뭐라고 하셨냐면, 아유 그거 뭐 별거 아닐 텐데 깔려면 깔아, 이렇게 한국일보랑 인터뷰를 하셨는데, 김재원 의원이 갑자기 어 이거 수류탄을 터, 터졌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자체가 장성철 이 소장의 엑스파일이 뭐 대단한 것이라도 들어있는 양 저는 오히려 이 북돋아주는 게 아닌가. 그래서 저는 윤석열 총장의 대응이 침착하고 좋다고 생각하고요. 엑스파일 있으면 까고 잘못한 게 없다는 말씀이 저는 되게 동의를 해서, 왜 자꾸 국민의힘이 이런 사건을 안에서 만든 다음에 민주당한테다가 해명을 하라고 하는지 어떻게 봐도 이게 예, 뭐 죄송합니다만 미-, 이 국민의힘 쪽에서 이 경선용으로 만드셨을 확률이 더 높아 보이는데 뭐 진실이 드러나겠죠.
근데 제가 조금 해명 말씀을 드리자면, 김재원 의원은 그리고 막 본인이 수사도 받고 막 이러셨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김, 그 김재원 의원이 그런 트라우마 때문에 그리고 또 우리가 김대업 학습 효과, 생태탕 학습 효과, 드루킹 학습 효과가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트라우마가 있어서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라서 그렇게
예.
네.
말을 하신 거일 수 있고, 이런 이걸 만드는 거는요, 일정 부분 정보통이나 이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려면 정보가 이게 허위하고 사실이 섞여 있어야 되잖아요.
네.
완전 없는 얘기를 다 지어내진 못하잖아요. 그러려면 보통은 여권 측에서 이제 힘을 갖고 있고 정보 수사기관 이런 걸 갖고 있는 쪽에서 만들 수가 있지, 먼저 이런 문건을 만들 능력이 안 되고요. 그리고 특히 황교안 전 대표는
근데 어떻게 여권은 안 도는 자료가 야권에만 도는지 저는 이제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야권, 여권에서도 강, 갖고는 있겠죠.
<laughs>
근데 먼저 이거 활용하는 걸 안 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은 출처도 의심스럽다, 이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